밤이 길어. 근데 하룻밤 같이 시애미랑 같이 이렇게 자빠져 자는데 며느리가 천장 보면서 한마디 한 거야. 어휴, 염병할. 시애미도 자빠져 자는데 천장에서 남자 거시기 하나만 뚝 떨어지면 좋겠다 그런 거야. 그런데 시엄마가 자다 말고 그 얘기 들은 거야. 얼마나 열받아. 같은 여자끼리. 자는 그냥 며느리 지어박으면서 뭐라는지 알아요? 얘라 이 의리 없는 년아. 같은 과부끼리 그거 두 개 떨어지면 큰일 나지 아니잖아. 얼마나 구박을 하는지 몰라. 근데 그 다음날 며느리가 열받아가지고 친정 가버렸어. 세상에 시어머니 혼자 그날 밤 주무시는데요, 강도가 들어온 거야. 이것저것 다 털어가는데 시어머니가 놀래가지고 이제 강도 갈라 그러니까는 강도 다리 잡더니 뭐래잖아요. 야, 이 새끼야. 여자 보고 그냥 가냐 이 새끼야 그런 거야 시어머니가. 어? 그러니까 이 참 강도가 착해. 할머니 어떻게 하라고요? 야, 이 새끼야, 며느리도 친정 갔는데 어여 거시기 한 번 하고 가 이 새끼야 그런 거야. 어? 그러면 할머니 저도 옆집을 털어야 되니까는 제가 빨리 끝낼 테니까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만 심을 하고 갈게요. 내 참 그래 어여 해 이 새끼야. 할머니가 똑똑해. 세상에 숫자를 세는데 다섯 하면 간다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허이 다섯은 죽어도 하나네. 다섯 하면 간다니까. 2박 3일 하다 그 새끼 잡혀갔잖아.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 나이 같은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죽어지면 다 썩어지는 놈 아껴서 뭐합니까? 많이 많이 사랑하고 사시고 즐겁게 사십시오. 자식 새끼 다 필요 없어요. 나 죽으면 땡입니다. 자, 우리 멋진 우리 어머니들 위해서 우리 또 우리 아버님들께 제가 또 우리 거지들이요 겉바선 이런데 벗겨놓으면 또 우리가 볼만해. 박수 한번 주시면 제가 섹시하게 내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오늘 박수 안 나오네. 오케이, 말이 갑시다. 헤이! 여자는요 브라자를 입고 가야 돼요. 사이즈는 75A. 오늘 좋은 날이니까.
어머, 남자는 힘이 좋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러분들 건강해요. 우리 살아봐야 얼마나 살아. 100살도 못 사는 인생이니 많이 많이 하시고 사세요. 아니 아저씨 왜 거시기까지 관리하려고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삽시다. 각설이가 빕니다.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화끈하게 엄마 서비스. 일단 남자나 여자나 뒤태가 좋아야 돼. 뒤태가. 그리고요, 여기 미성년자 없죠? 이런 자리에 와서 각설이 쇼하는 거 보면 미성년들이 보면은요, 잘못하면은 인생 조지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 아버지, 이 아버지 이 동네 보안관이죠? 야, 잘생기셨네. 뭐가 커요? 이거요? 아유, 씨. 이게 진짜면 내가 여기까지 와서 이 짓거리 하겠어요? 이거 모두 아니에요. 그냥 웃자고 하는 거예요. 자, 고맙습니다. 그리고요, 아니 여기 청성면에 보니까 다들 보니까 땅도 많은 것 같은데 전부 다 오늘 뭐 기초생활 수급자들만 오셨나? 자, 좋은 시간 되시고 각설이가 신나게 노래 몇 곡 띄웁니다. 우리 나와서 우리 어머니들 춤 한번 신나게 한번 땡겨봅시다. 괜찮겠어요? 괜찮겠어요? 오케이, 출발합니다. 나오세요. 에코 조금만 넣어주세요. 하이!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세요. 자, 좋은 시간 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세요. 언제나 행복하세요. 100살도 못 사는 인생 재밌게 살다 갑시다. 죽어지면은 썩어질 뭐 아껴서 무엇합니까? 하루를 살더라도 멋지게 사시기를 각설이가 빌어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재미나게 놀다 가세요. 우리 오만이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 생기세요. 자식 새끼 다 필요 없어. 오래오래 사세요. 오늘 오신 모든 분들 언제나 건강하시길, 모쪼록 여러분들 좋은 일 생기시길 각설이가 빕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건강하세요. 좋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